자, 오늘은 좀 운동을 빡시게 하려고 준비해가 놨습니다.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자, 공원에 승용차로 와서 내리고, 자, 걸어서 여기 어, 디아크 방향으로 가는 공영주차장 어, 자전거 전용도로 입구에 서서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음, 자, 입구에서 걸어가다가 여기서 어, 친구를 만났습니다. 사이클 타고 가는 부부 친구를 만나서 잠시 서서 얘기하다가 이렇게 조깅하고 저는 또 반대 방향으로 뛰어갑니다. 자, 여기가 디아크입니다. 강정보 디아크. 자, 한참 가다 보면은 또 고령, 고령보로 넘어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고령보 쪽으로 가려 합니다. 자, 밑에, 다리 밑에 보면은 이렇게 뷰가 멋지게 보여서 잠시 내려다 보면서 쉬면서 심, 심호흡하고 그리고 이렇게 멋진 뷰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자, 한숨 돌리고 또 가다가 보면 이게 수문 쪽에 어디 전망대 비슷한 것 같은데, 자, 물이 많고 넘치고 이러면 뭐 닫히고 열리고 하는 수문 쪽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다 보면 고령보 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여기에 조깅하는 사람 참 많은데 저상권 침해될까봐 찍지는 않았습니다. 자, 여기 가면은 그 서정주 시인의 뭐지? 푸르른 날에 뭐 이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음, 그 비석이 새겨져 있고 또, 자, 여기서 또 조깅을 합니다. 자, 반대편이 디아크입니다. 반대편으로, 디아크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반대쪽을 찍었습니다. 음, 양옆에 수풀이 여기져 있고 이렇게 예쁜 꽃들도 피고 경치가 참 좋습니다. 참 자연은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고령입니다. 자, 여기 잠시 쉬다가 또 다리를 넘어서 어, 디아크로 건너가려고 합니다.